네, 관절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관절은 이렇게 어, 콜, 콜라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관절염이다, 통증이 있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관절이라고 하는 데는 결합조직인데요. 어, 우리가 이, 우리 몸에서 생기는 통증의 구십 퍼센트가 실질적으로는 이 구십 퍼센트가 다 콜라겐의 문제입니다. 아, 그럼 이 콜라겐이 있는 곳이 어디냐 봤더니 다 결합조직이에요. 결합조직이다. 이 결합조직이 뭐냐? 결합조직은 일종의 풀이에요. 풀. 응? 여러분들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상피, 근육, 그 다음에 피하지방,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뭐가 있을까요? 뼈가 있겠죠. 뼈. 그 다음에 여기, 어, 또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혈관이 있겠죠. 음, 혈관. 그러면 조직이 몇 개예요? 상피 있지, 혈관, 근육, 지방, 뼈, 신경도 있겠죠. 신경은 이제 혈관 위로 신경이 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몇 개 있어요? 여섯 개죠? 근데 이 여섯 개가 따로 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하죠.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움직일 때마다 막 신경이 막, 어? 지 멋대로 움직이고 안 되겠죠. 뼈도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뼈도 사실은 이제 지방이나 근육하고 붙어가지고 말하자면 활동을 그, 이 지지작용을 해야 되고, 어, 그래야지 뼈가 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뼈와 이런 지방, 지방과 근육, 근육과 혈관, 혈관과 뭐 신경, 그 다음에 그 신경과 또 상피, 이런 것들을 다 붙여주는 접착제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어, 콜라겐으로 해서 접착제. 그래서 우리 몸에서 콜라겐은 단백질 덩어리거든요. 단백질 우리 몸에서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 콜라겐이 무려 삼십오, 단백질의 삼십오 퍼센트가 콜라겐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콜라겐이 없는 곳이 없겠죠? 어, 여기 보시면 어디 뼈, 관절, 근육, 혈관, 신경, 눈, 잇몸, 내장, 혈관, 힘줄, 인대, 치아, 손톱, 모발, 피부, 관절. 자, 한번, 한번 잘 보세요. 야, 보니까 다 통증과 염증이 관여되어 있는 곳이죠. 네? 다 우리가 아프다, 붓는다, 다 관여된 곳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동안의 통증, 염증은 다 콜라겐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콜라겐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음, 그게 바로 핵심이다는 거죠. 콜라겐이 뭘로 되어 있냐면 단백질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콜라겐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관절 조직의 핵심 물질이다. 전체 단백질의 삼십오 퍼센트, triple helix, 아미노산 만 개로 되는데 이렇게 꼬여 있어요. 이렇게 지, 이렇게 새끼줄 꼬듯이 이렇게 세 개가 꼬여 있는데, 그냥 꼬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 유황, 이게 노란색 다리가, 다리 있죠. 이렇게 연결되는 이 다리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보니까 유황과 비타민 C와 bioflavonoid라는 phytochemical로 이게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풀린 콜라겐을 유황, 비타민 C, bioflavonoid를 써서 연결을 시켜주면, 연결을 시켜주면 염증과 통증이 없어지더라. 이런 거예요. 염증과 통증이 개선이 된다. 그리고 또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 보니까 유황이 삼분의 일밖에 없대요. 그래서 우리가 관절염 있는 사람들한테 유황을 쭉 먹으면 진통제가 아닌데도 예, 그 통증이 개선이 되는 속도가 빠르고 확실하더라. 어, 이제 뼈도 칼슘과 콜라겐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칼슘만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뼈도 칼슘과 콜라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유황을 같이 섭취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유황과 칼슘을 동시에 섭취해줬을 때 뼈가 이렇게 복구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관절을 이제 우리가 관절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앞으로는 잇몸이 아플 때 있죠. 네? 풍치. 그다음 눈이 아플 때도 있어요. 눈. 눈이 아플 때나 코가 아플 때, 어? 어깨가 아플 때, 힘줄 아플 때, 이때 관절뿐만 아니라 우리 온몸이 다 아플 때, 이유도 없이 아플 때는 다 아, 이제 유황과 관련이 돼요. 콜라겐과 관련이 돼 있으니까 그 유황과 비타민 C, 그다음에 bioflavonoid가 어, 이렇게 섞여 있는 씨에스엠 아, 씨에스엠을 아, 섭취를 하면 저희들이 한 사만 명 정도 임상을 했는데 병원에서, 근데 보름이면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개선이 돼요. 굉장히 빨라요. 음, 어, 저희, 음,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풍치가 있으셨는데, 어, 실제 저 씨에스엠 유황하고 비타민C, 어, 바이오플라보노이드를 드시고 드신 지 하루 만에 통증이 다 없어졌어요. 굉장히 빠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 며칠 걸리고 그러니까 좀 빠르기 때문에 적시적소에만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굉장히 체질 개선을 하고자 할 때는 우리가 대사성 질환 잘 볼게요. 대사성 질환, 다이어트, 염증, 혈관, 뭐 비만 이런, 어, 대사성 질환에 관련된 체질 개선을 하고자 할 때는 어, 우리가 아까 백이십 일 정도 걸렸잖아요. 어, 그리고 또 안토시아닌과 노유파, 그리고 폴리사카라이드. 아, 또 이 다이어트로 들어갈 때는 뭐 이렇게 클로녹스, 어, 저기 클로녹스라든지, 어, 이게 비타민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지만, 하여튼 관절 교정도, 어, 저희들이 경험상 사 개월 정도. 근데 마모가 많이 된 경우가 있죠. 오래된 이 관절 같은 경우에는, 어, 팔 개월까지도 어, 소요가 되더라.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관절이 이렇게 안 좋으신데, 안 좋으신데 안토시아닌과 노유파를 별도로 먹는 건 없었습니까? 근데 별도로 드셔도 됩니다. 근데 관절 세포도 이런 게 있어요. 네, 설명들이 많은데 이렇게 결합 조직, 결합 조직은 콜라겐인데요. 네, 우리가 아, 이런 결합 조직과 연결되는, 연결되는 세포들 있죠. 뭐 뼈라든지 근육 이런 세포들은 다 동일한 세포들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뼈 세포도 있고 관절 세포도 있어요. 이 뼈와 관절 이런 근육, 근육 세포들은 동일하게 안토시아닌과 노유파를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실제 통증이 올 때 콜라겐 부족으로 수도, 올 수도 있는데 이런 뼈나 관절이나 근육의 염증으로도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체질 개선을 할 때 동시에 이렇게 관절, 관절 쪽에 콜라겐 교정과 동시에 세포 교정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콜라겐은 세포는 아니에요.
콜라겐은 그냥 단백질에 불과한 조직이지만 이렇게 콜라겐 교정, 그 다음에 세포 교정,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이제 강의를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는데요. 음, 좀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긴 내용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어, 여러분들이 좀 자세하게 좀 알고 싶은 부분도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은 아마 다 이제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요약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의 몸은 하나의 세포에서 출발됐다. 하나의 세포, 엄마 아빠가 하나씩, 아, 세포가 나와서 여러분들의 어, 수정란이 됐고, 그 세포가, 어, 엄마의 뱃속에서 열 달간 핵 분열이 이루어진 거죠. 핵 분열이 이루어지면서 여러분들의 세포가 무려 십조 개가 되는 세포로 어마어마한 세포를 만들어냈어요. 체중은 삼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 되는 아주, 아, 새로운 개체를 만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어, 만들고 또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또 성장하는 과정에서, 음, 후성유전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이게 핵이 바뀌는 경우가 있고, 또 세포가 염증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세포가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신진대사라고 하는데, 아, 이제 많은 병들이 그런, 아, 우리 세포가 고장났을 때 그 세포를 제때제때 수선해주지 못하고 제때제때 제거시키지 못하고 묵혀놨을 때 여러분들의 몸에서는 그 병이 되는 거예요. 그 병을 우리가 만성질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만성질환들로 가고 있어요. 노화도 그렇고 혈압, 혈당, 암, 음? 치매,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노화에 관련된 이제 만성질환인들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병원과, 어, 약과 약에 의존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세포를 리모델링 할 수 있다. 그 세포를 리모델링하는 방법은 해독과 영양을 통해서, 재생을 통해서 가능한데, 해독의 가장 필수적인 게 바로 항산화제의 역할을 하는 안토시아닌이고, 이 재생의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아까 말한 노유파와 네, 디엔에이, 히스톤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그걸 도와주는 역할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의 핵심적인 물질, 아, 안토시아닌, 노유파, 그 다음에 이제 디엔에이와 핵산, 히스톤, 뭐 이런 세 가지 물질들을 여러분들이, 어, 꾸준하게, 어, 음식을 통해, 이건 약이 아니에요. 음식을 통해 이제 섭취함으로써 여러분들의 건강한 세포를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백오십 살까지 건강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